사랑, 어디 가기 나왔어? 추운데. 응? 왜 나왔어? 사랑아, 들어가자. 금동이 나가서 그래? 아유, 거기 눕지 마, 아가. 거기 차가워. 서리도 하얗게 왔는데. 사랑아, 가자. 애기들 어디 갔냐? 동동아! 동동이가 나갔네. 동동아! 산에 갔나? 어디 갔지? 동동아! 사랑아, 동동이 어디 갔어? <laughs> 차가워. 여기 차가워. 여기 차가워. 들어가자. 사랑, 들어가. 가자. 할머니 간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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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가자. 얼른 와. 추워. 얼른 와. 거기 바닥 얼었잖아. 얼른 와. 가자. 바닥 거기 찬데 왜 누워있어? 이리 와. 가자. 사랑, 가자. 할머니 간다. 거기 있어라. 얼른 와. 얼른 와. 아, 금동이 저기 있네. 금동이 여기 있네. <laughs> 금동이 여기 있네. 금동이 여기 있네. 엉아랑 들어와. 얼른. 추워. <laughs> 얼른 들어와. 사랑이도 들어와. 추워.